네, 자동에서 한 줄 자동에서 10번, 35번, 38번이 당첨이 됐습니다. 네. 네, 단무지가 안 된 거에 대해서 만족해야 되나요? 아니네요. 네. 일단 10,000원 됐습니다. 10,000원 됐는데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. 네. 10번 3538, 네, 광땡이죠. 15번하고 35 5끝이 나왔죠. 예. 나왔는데, 그리고 자동에서 수동에서 이게 또 여기도, 네, 10번, 22번, 43번 잡았네요. 네, 좀 아쉽지만은, 예, 어떻게 하겠습니까? 또 794일을 또 노려야 되겠습니다. 네. 10번, 22, 43번, 네, 5등 2개. 예, 좀 바꿔야 되겠네요. 네. 아, 됐듯, 됐듯 하면서 안 되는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가요? 아, 네. 예, 상위 당첨되신 분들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카톡 ANS00 ANS, 네. 1등은 아니더라도, 네, 2등, 3등, 4등도 있으면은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눈 좀 호강 좀 하게요. 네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